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아람 유튜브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해볼 게임은 어, 스틱맨? 스틱맨이었었나? 일단 연필맨 그리기. 아, 연필맨이었나 제목이? 아, 스틱맨, 스틱이 연필이니까 스틱맨 맞았던 것 같아. 색깔이 없네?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그림을 되게 못 그리거든요? 뭐 없어? 어, 아니, 아니. 나는 구입을 할 수가 없단다. 일단 대충 사람처럼은 보여야 하는데, 좀 머리카락이 이렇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은? 일단 머리카락을 이렇게 다, 그, 아, 여기서 이렇게 그리고, 아니다, 여기 이렇게. 완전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니야. 방금 전에 그거 예뻤는데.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어, 뭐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밖에 바람이 부나? 음. 일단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아니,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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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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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림을 그리면 말이 없어지는 것 같죠? 지금 완전 집중하고 있어서 그래요. <clears throat> 자, 됐다. 제가 여자니까 이렇게 머리카락을 그려주고, 이렇게 일단은 눈을 그리기 되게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아, 그래서 이렇게. 어, 제가 진짜 말이 없네. 다 그린 걸로 한번, 다 그릴, <clears throat> 다 그린 화면으로 넘어가 볼까요? 또 순간이동을 써야겠네요. 어, 첫 번째인가? 자, 순간이동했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완전 대충 좀 그렸고요. 아, 여기다 그래도 이건 해줘야겠다. 이렇게 무늬가 있어야지. 체크. 걷기 하려면 언제나 터치하세요. 아, 뭐야. 다, 다리도 그려야 돼? 어, 무서워. 나 장애인이야.
어, 어, 뭐야, 너 뭐야. 뭐, 장애인을 그리고 있어? 친구 그리러 갈래. 아, 지금 이렇게 그려? 여기서? 어, 여기서 그려. 친구 그릴래. 친구 그리기. 어떻게 그려? 친구 그리러 가기. 친구 그리기. 친구. 음, 친구. 친구, 지금 계속 저 말만 하고 있네요. 아, 좋은 생각이 났어. 음, 친구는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 머리가 이게 딱 좋은 게 걸렸네. 응, 대충 그려. 아, 너도, 너도, 어, 너도 다리 없게 그릴 뻔했다, 얘. 너만큼은 그래도 제대로 그려주고 싶다. 근데 제대로 못 그리겠다. 또 넘겨올게요. 타임하고 가겠습니다. 어, 호호, 왔습니다. 다리를 또 못 그렸네요. 친구 이름 짓기. 음, 내 이름이 유아람이니까 너는, 아, 나는 스틱맨이니까 너는, 아니다. 너의 이름은, 어, 외우고 싶게 A, 아니다. 어? 뭐야? A로 했어? 뭐야? 여기 이것 봐. 다 같이 하세요. 어. 아, 진짜. 왜 그게 갔어? 친구야. 으흐, 아쉬운 대로 나는 갈게. 가 아니라 구하러 갈게. 자, 빨리 구하러 갑시다. 어, 재밌어. A를 찾아 삼만리. 어, 좋은데 꽤? 음, 자, 알겠어요, 알겠어요. 음, 뭐 하라고? 아, 맞다. 요 연필로 제가 이거를 연필로 어쩌라고? 불인데, 불 그리기. 아, 불을 그리라고? 그럼 그러지 뭐. 이렇게.
아, 내가 불을 끄면 진짜 불나? 아, 그러면 이렇게, 아, 아니다. 너, 너 일로 와. 아니, 너는 일로 오고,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밑에 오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불을 이렇게 붙여버려. 그럼 다 타잖아. 일단 자연을 회수하고 싶다. 아니야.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불을 이렇게 지펴버려. 그리고 장난감. 불을, 불을 이렇게 뛴다. 아, 식었지? 그래, 식었다. 아, 이거 터치, 아, 이거 진짜. 어, 뭐야? 뭐야, 저 빨간 점. 여기다 불을 터치하면 터지지 않나? 아, 진짜 터지네. 여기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큰 불을 하나 내자. 어, 바로 터지네. 아, 무서워, 무서워. 아, 따가, 따가. 왜 따가? 음. 빨리 가. 어, 뭐야. 여기, 혹시 여기다, 여기 불이 피워버려. 아, 퍼즐도 타면 안 되는데? 저 퍼즐이 뭔가 아이템 같거든요? 이거 먹으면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첫 번째 조각을 찾았습니다. 음, 레벨마다 숨겨져 있다고? 그럼 내가 지금 아마도 일 단계일 것 같은데요? 아직, 아, 여기가 처음이니까. 여기, 아, 여기 길 따라가자. 길 따라갑시다. 여기 이렇게 불을 지펴주고, 여기 이렇게 불을 지펴줘. 됐어. 쓸데없이 분 낭비. 여기다, 여기다 이렇게 씌워. 여기 밑에 혹시 길 있나? 아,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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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여기 미-, 결, 길 없네? 여기 뭐 없어? 저기 문 대놓고 있다면 여기 있다. 어? 뭐지 이거? 반짝여. 불로 태워버려. 뭐 있나? 없으면 시간, 어? 뭐, 누구지? 아, 첫 색깔 친구를 사귀었어요. 아, 그럼 빨간색 들고 있으니까 빨간색인가 본데? 자, 빨간색이니까 입을 칠할 수 있고, 일단 문은 태울 수 있다고 했어. 아니, 태울 수 있었어. 음, 이렇게 불로 지펴버리자. 아, 무섭다. 잠금 해제. 아레마킬로 통로 계속. 이제 이 단계인가봐. 어, 맞네. 이 단계다. 퍼즐 조각을 찾으면은, 어?
레벨 고르기? 여기, 어, 여기. 퍼즐 찾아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여기 잘 뒤져야겠어. 색깔, 여기 뒤에 뭐 있어. 봐야 돼, 이것도. 꼼꼼히 여기도 보고. 자, 일단 불은 여기도 이렇게 지펴놓고, 나는 일단 저쪽으로 가본다. 여기 불을 하면 뭐가, 어? 또 빨간색 들고 있네. 아야, 뜨거워. 어, 안 뜨겁지? 그래, 안 뜨겁지? 아, 뜨거워. 진짜, 씨. 별 도움도 안 되는 게. 어. 여기를 아마 돌로, 돌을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못 뚫는다고 한다. 어, 잠시만, 여기 뭔가, 여기로 가면은 누가 있을 것 같지만 없네. 혹시 몰라 이렇게 바위 뒤에 있을 수도 있다고. 걔가. 아, 진짜. 그럴 수 있는 거지, 뭐. 이렇게 불은 그냥 괜히 붙여주고, 여기 다리가 있으니까 일단 여기 밑으로 가보고, 여기 뭔가 불을 그려보자. 여기 이렇게 불을 그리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났고, 그냥 진짜 다리로 가야 되나 보네. 다리로 간다, 간다, 간다. 아직 퍼즐도 못 찾았어. 이쪽으로 가자. 아니야. 뭔가 왠지 일로 가면 퍼즐을 못 찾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 체크. 난 일단 퍼즐 찾는 게 목표야. 내 친구가 있다는 것은, 내 친구가 있다는 것은, 내 친구가 저렇게 빨리 금방 있을 리가 없거든요. 저 생각을 해보세요. 제 친구가 저렇게 빨리 있으면 단계가 왜 이렇게 많이 있겠습니까? 있을 필요가 없죠? 왠지 일로 가면은 보상을 줄 것 같아. 아니야. 제발 뭐 없어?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 여기까지 왔는데 시간 낭비하면 안 된단 말이야. 제발 뭐 없니? 아, 진짜 뭐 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이렇게 길게 있다는 것은 뭐가 있다는 뜻이야. 여기에서 여기로. 어, 뭐 있다. 진짜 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책장 있으면 뭐해. 난 퍼즐 찾아야 되는데. 아, 정말. 불이득이야. 괜한 고생을 한 것 같아.
빨리 돌아가야겠어. 아니가 내가 너무 깊게 꼬았나? 빨리 가자. 너무 깊게 잡고 오면 또 안 돼. 에이! 에이! 아. 역시 악당이 있네. 마법의 연필 가진 건 너만이 아니야. 으하하. 아, 도와줘요, 도와줘요. 어, 어디 공주를. 여기. 안 타네. 아니야, 여기 오지마, 오지마. 미치. 아니, 저, 저, 저러, 저럴 수가. 아니야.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가자. 빨리, 빨리, 빨리 터져, 빨리 터져. 안 터지면 바로 그냥 폭탄에다가 불을 지펴버리겠다. 아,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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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없다고. 여러분, 그러면, 어, 여러분들은 도착했을 때 그것만 보실 수 있게 타임머신을 한 번 더 쓰게, 쓰도, 어, 오래 걸려. 쓰도록 하고 싶지만 이제 다 왔네요. 쓸 필요도 없겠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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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진짜. 여기다 불을 이렇게 지펴주자. 아, 친구가 죽으면 안 돼? 내 목숨이 위험한데? 아, 그래. 폭탄 터트리는 게 이득이겠다. 아, 진짜. 아, 친구를 죽여버려도 안 되고. 그러면 어떡하란 소리여. 아, 진짜 타임머신 타야겠네요. 여러분, 타임머신을 타고, 어, 어, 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여기서 이 친구는 안 타게. 아니, 이렇게 막았다가 친구가 끌려갈 때 맞으면 어떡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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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떡해. 아, 어떡하냐고. 아, 알겠다. 너도 공룡을 그려보자. 불공룡. 일로와. 불공룡. 그릴 때 안 오지. 아, 그릴 때도 오네. 이렇게 그릴 때 이렇게.
어떻게 하든지 궁금해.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실 분? 얘 밑, 얘가 뭔가 일어서서 배 쪽을 공격하면 몰라. 얘가 일어서지도 않고 어떡해. 진짜 쪽 공격? 배 공격은 안 되고. 아, 안 일어서? 정말 쫓아오는 거야? 어떡해. 아, 도망가야지. 어, 도망가야지. 잡혀요? 아니잖아요. 뭐 일어서지도 않고 여기서 이렇게 붙이고 어디서 와? 아, 거기서 와. 자, 여기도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이렇게 누르고 어쩔 거야? 어디로 올 거지? 못 오지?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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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진짜 너 뭐야, 진짜. 오지마. 아! 방금 들었어, 배. 봤어. 가까이 있으면. 이렇게. 여러분 했어요. 했는데? 궁금하지? 됐어요. 일단 퍼즐 찾아야 돼. 그 공룡을 한번 죽이지 말고, 어, 그거 죽이는 건 다음에, 어, 죽이는 거 어디서 퍼즐을 모으는지 그거, 그거 확인할 때 쓸 거, 쓸게요. 나 그때 확인할게요. 일단 깨는 걸 목표로. 음. 아, 구름, 구름 쓰라고? 구름. 어, 뭐야. 뭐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구름 그렸잖아. 이거 번개 맞아? 진짜 어이가 없네. 어, 잠시만. 여기 이거 크게 해야겠다. 저기 빛나거든요? 뭐야? 난 왜 구름 그리는데 왜 먹구름이 내려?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소리야. 아, 진짜 몰라, 몰라. 그냥 가. 위쪽, 위쪽으로 가. 여기 위에는 뭐 없고. 벌들 피해 도망가. 이리로 가면은, 어, 프랑켄슈타인 뭐 비를 내려? 태워? 아니면 이걸 이렇게 태워? 뭐, 그것도 아니고, 어떻게 하라고. 나보고 어떡하라고. 나보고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에이, 몰라. 밑으로 내려가. 아, 몰라. 퍼즐도 그냥 찾지 마. 뭐야, 이거. 건너 볼까? 이거 구름 다리를 이렇게 그리면 만들어지잖아. 그림 이렇게 그리자. 타버렸어. 뭐 저로 가지도 못해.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아, 이해가 안 돼. 하면 할수록 이해가 안 돼. 벌 쪽으로 가볼까? 벌 쪽으로 가면 죽어. 음. 일단 이 벌 쪽으로 가지 않고 이렇게 가고, 일단은, 일단 위로 가. 아니다. 농장이잖아. 여기다. 여기 이렇게 그 구름을 만드는 거야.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구름 여기다 그리자. 이렇게 하면 여기 자라잖아. 여기 이렇게 자라고. 어, 뭐야. 이제 잘 되네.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응? 뭐야. 또 여기 이렇게. 먹었어. 어, 나 이거 가져가야 돼. 아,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뭘 또 퍼즐을 얻었으니까. 벌도 안 되고 절로 가면 죽고 위로 가면 길이 없는데 그럼 위로, 밑으로 가야지. 위로 밑으로 갈 수도 없어. 이거 뭔 게임이야 대체? 망게임인가? 어, 나 여기. 아, 진짜. 아, 정말 짜증나네. 구름을 이렇게 그렸어. 구름은 불도 아니고. 뭐 구름이야 뭐야? 씨. 구름 그리고 옆으로 가. 뭐 갈 수도 없어. 일단 여긴 갈 수 없으니까 아니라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옆으로 여긴 더 이상 길 없어요. 여기 위는 없고 여기 벌은 안 되고 구름을 그려. 잠시만요. 체크. 여기다가 구름을 그리자. 후. 됐어. 벌을 한번 제가 다 죽이고 한번 죽여볼게요. 타임머신 고고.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벌을 죽이려고 했는데 전혀 죽지 않고 음, 둘러봤는데 길이 없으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어, 하나 더 말하자면 어, 저번 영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 너구리, 너구리, 그 드디어 너구리 다 그 영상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올렸는데 진짜 제가 올렸는데 사라졌더라고요. 그래서 빡쳐가지고 지금 이 정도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아, 여기서 벌 죽이는 거 한번 보시죠. 지금 제가 저것도 찾았거든요. 저걸로 가려면 벌 해야 돼요. 근데 벌을 뜰 방법이 없어요. 이렇게 죽이는데 죽지도 않아. 몇 시간 동안 이러고 있거든요. 죽으면 내가 좋지. 그럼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